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때로 우리의 삶은 한 개인의 힘으로는 감당하기 힘든 거대한 슬픔과 충격적인 사건과 마주하게 됩니다. 며칠 전 우리 사회를 뒤흔든 하나의 비극적인 사건 앞에서 많은 분들이 깊은 슬픔과 혼란을 느끼셨을 것입니다. 저 또한 그 소식을 처음 접했을 때 며칠 동안 무거운 마음으로 기도하며 주님의 뜻을 구했습니다. 우리의 감정이 격동하고 마음이 무너져 내릴 때 주님께서는 곧바로 말씀하시기보다 우리의 영혼이 그분의 음성을 들을 수 있을 만큼 고요해지기를 기다리시는 것 같습니다. 지난밤 마침내 주님께서 제 마음속에 말씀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오늘 저는 그 음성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과 위로를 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이 작은 동참이 절망 속에 있는 또 다른 영혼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귀한 통로가 될 것입니다. 이 채널을 통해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더 널리 퍼져나가기를, 그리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 늘 평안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충격적인 소식을 들은 그날, 제가 가장 먼저 한 일은 희생자와 그의 가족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기도를 마친 후 성령께서는 제게 너무나도 어려운 것을 요구하셨습니다. 바로 그 끔찍한 일을 저지른 가해자를 위해 기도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솔직히 고백하자면 제 첫 반응은 거부감이었습니다. 주님, 저는 도저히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분노와 슬픔이 앞섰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때 예수님의 말씀이 제 마음을 울렸습니다. 마태복음 5장 43절과 44절의 말씀입니다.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그리고 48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덧붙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이 말씀을 정직하게 마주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렇게 되물을 것입니다. 예수님, 저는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저는 결코 완벽해질 수 없습니다. 제 힘으로는 원수를 사랑할 수도 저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 기도할 수도 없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복음의 위대한 메시지가 시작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스스로의 힘으로는 결코 그 사랑을 실천할 수 없음을 이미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매달려 극심한 고통 속에서 자신을 못 박는 사람들을 향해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주님은 단순히 선한 본보기를 보여주시는 것을 넘어 우리를 위한 완전한 대속물이 되셨습니다. 그분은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의가 되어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는 새로운 본성, 즉 그리스도의 본성을 선물로 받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이전에는 불가능했던 방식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진정한 능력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세상의 상처와 분노에 따라 반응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제 하늘나라의 백성이며 하나님의 가족으로서 이 땅의 어떤 사랑보다 더 깊고 위대한 사랑을 아는 자들입니다. 모든 사람에게까지 뻗어나가는 그 무한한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 즉 복음 앞에 온전히 항복하고 그의 영으로 충만해지는 것뿐입니다. 혹시 지금 이 순간 그 사랑이 필요하다고 느끼신다면 오늘 주님께 나아가십시오. 그분께서 십자가에서 당신을 위해 이미 얻어 놓으신 구원이라는 값없는 선물을 받아들이십시오. 지난밤 주님께서 제게 주신 말씀은 이러했습니다. 잿더미 속에서 위대한 부흥의 불꽃이 피어오른다. 빛이 켜지고 밝게 빛나기 시작하면 수많은 사람이 그 빛으로 나아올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너희 빛을 등경 아래에 숨기지 말고 산 위에 두어 모든 사람이 보게 하라고 하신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단지 시작일 뿐이다. 다음 세대의 위대한 부흥의 서막이다. 만일 나의 교회가 사랑과 은혜의 터 위에서 명료함과 진리로서 응답한다면 이 부흥의 기세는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자라나 가장 어두운 곳까지 이르게 될 것이다. 짙은 어둠은 그리스도의 빛의 권능 앞에서 부서지고 물러갈 것이다. 그 빛은 바로 내 교회의 심장, 곧 성도들의 마음에서부터 비추어 나올 것이다.
이어서 성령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는 모든 민족과 온 세상에 생명과 소망을 주기 위해 죽었다. 그의 사랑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귀 기울여 듣고자 하는 모든 이에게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다. 진리와 자유의 소리가 울려 퍼지는 것은 단지 한 나라만을 위함이 아니라 더욱 중요하게는 내 이름으로 불리는 나의 백성들을 위함이다. 성령께서는 모든 믿는 자들의 마음속에 새로운 희망이 솟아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뒤에 있는 것들을 잊어버리고 자신의 삶을 향한 하늘의 부르심을 향해 담대히 나아가는 자들, 성령과 함께 발걸음을 맞추는 모든 이들의 마음속에 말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더 위대한 일을 위해 불렀다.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나의 은혜와 기쁨, 그리고 자유가 내게 주어진 횃불을 들 수 있는 힘을 줄 것이다. 그 횃불을 담대하게 들어라. 두려움에 굴복하지 마라. 희망을 잃지 마라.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하며 계속해서 전진하라. 나의 신부여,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내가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라. 희망은 사라지지 않았다. 나는 잿더미 속에서 아름다움을 피워내기 위해 오고 있다. 바로 가장 필요한 그 순간에 말이다. 제 자신의 삶을 돌아보아도 절망의 나락에서 헤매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제 마음이 희망과 기쁨, 평화와 아버지의 사랑으로 가득 차게 된 날이 있습니다. 바로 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처음 만난 날이었습니다. 그날 성령께서는 제게 진정한 복음의 메시지를 들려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를 보내셨고 그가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는 것. 그리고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그를 믿을 때 진정한 자유와 용서를 얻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알게 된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 순간 저는 그 말씀을 믿었고 처음으로 그분의 사랑을 받아들였습니다. 그것은 마치 짙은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빛으로 걸어 나오는 것과 같은 경험이었습니다. 세상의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순간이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묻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아신다면 왜 이런 비극적인 사건이 일어나도록 내버려 두셨는가? 성경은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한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전체 그림을 다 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또 다른 믿음의 동역자가 주님으로부터 받은 메시지를 통해 더 큰 확신을 얻었습니다. 그 역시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나는 미국 땅에 위대한 일을 행하기 원한다. 하나님께서는 8세에서 20세 사이의 젊은 세대 가운데 놀라운 부흥을 일으키실 것이다. 마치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 아벳느고처럼 10대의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불의한 왕에게 맞서고 의를 위해 담대히 일어섰던 청년들과 같은 이들을 일으키실 것이다. 그들이 풀무불에 던져졌을 때 불꽃 가운데 네 번째 사람이 함께 하셨던 것처럼 주님께서 이 세대와 함께 하실 것이다. 지금 이 나라는 위대한 부흥을 위해 준비되고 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비록 나의 나라가 거센 반대에 부딪히고 박해와 저항에 직면할지라도 낙심하지 말라. 내가 이 땅에 담대하고 열정적인 믿음의 사람들을 깨우고 있다. 그들은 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나의 신성한 목적으로 불타오르며 흔들리지 않는 결단력으로 일어설 것이다. 그들은 변화를 위해 싸우고 부흥의 불길을 옮길 것이다. 이들은 결코 물러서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권위로 이끌고 명확하게 말하며 애 가운데 굳건히 설 것이다. 그들은 진리로 무장하고 사랑으로 움직이며 변화를 위해 기름 부음 받은 나의 개혁가들이다. 새로운 날이 밝아오고 있다. 내가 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 흔들려야 할 모든 것을 흔들 것이다. 전환점이 다가오고 있으며 깨어남의 소리가 이 땅 전역에 울려 퍼질 것이다. 저 또한 이 말씀에 전심으로 동의합니다. 우리는 진리로 무장하고 사랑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이 부흥은 이 나라뿐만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을 위한 것입니다. 시작은 바로 우리 믿는 자들의 마음에서부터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마음의 99%가 아닌 100%를 온전히 주장하시도록 내어드릴 때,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간절히 의지할 때 부흥은 시작됩니다. 그때 우리는 세상의 방식대로 사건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반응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에게 미래를 위한 비전과 전략, 희망과 아이디어를 부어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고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는 것을 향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가장 깊고 어두운 구덩이에 빠져 길을 잃은 영혼들에게까지 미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마음이든 돌이키실 수 있습니다. 그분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이에게 그분의 은혜가 열려 있습니다. 이것이 제가 들은 메시지입니다. 슬픔 가운데 있는 모든 분들을 위해 계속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 사건으로 인해 상처 입은 모든 영혼들을 위해 중보해 주십시오. 여러분 모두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의 평안이 함께 하시기를